할렐루야. 이 아침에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4절로 8절 말씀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위기는 기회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위기는 위험하다, danger and 기회, opportunity, 기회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보면 교회가 위기에 있고 우리 신앙이 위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위험할 수도 있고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우리 샘솟는교회 성도들은 이런 것을 통해서 신앙의 성숙을 이뤄가는 기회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샘솟는교회 역시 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하면서 함께 힘을 쓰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스데반 집사가 돌로 맞아 죽는 그런 현장의 이야기에 이어서 이어집니다. 평생 참 그 초대교회에 엄청난 핍박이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예수 믿는 모든 예루살렘에 있었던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흩어졌어요. 그 흩어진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거든요. 흩어진 사람들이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참, 야, 역시 믿음의 삶은 다르다 하는 것을 느낀 것이, 지금 이 사람들이 흩어진 이유가 뭡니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흩어진 거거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그 예수 믿는다는 것을 전하는 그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이고, 그래서 믿음 때문에 흩어진 거예요. 믿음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고난의 길로 들어선 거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살려고 나왔으면은 잘 살아야죠. 거기 가서 그냥 편안하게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말이죠. 잘 살아야 될 텐데 오히려 흩어진 사람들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냥 복음에 있는 데서 복음 전한 것도 아니고요. 다니면서 아주 얼마나 적극적입니까? 다니면서 말씀을 전했대요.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저와 우리 샘솟는교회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이럴 때 오히려 고난 가운데 믿음을 더 증거할 수 있고, 믿음을 더 표현할 수 있고, 믿음을 더 나타낼 수 있는, 내 안에 있는 복음을 나타낼 수 있는 여러분, 내 복음이 뭐예요? 예수 아닙니까? 예수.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을 더 증거할 수 있고 예수님을 나타낼 수 있고 주님 주신 평안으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이 말씀을 전할 때 빌립 이야기가 납니다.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여러분, 사마리아 성이라는 것은 유대인과는 상종된 곳이에요. 역사적으로 보면 유대인들과 사마리아 사람들하고는 상관도 안 해. 이렇게 빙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 지역이었지만은 빌립이 오히려 그 성에 내려가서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그러니까 뭐니까 그 위기 속에서 더 적극적인 사람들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위기 속에서 제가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은 더 믿음에 적극적인 사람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아, 사람들이요 우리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참 언어 표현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라고 난 교회 다닌다는 이 표현도 중요하지만은 동시에 또 뭘 봅니까? 우리의 삶에서 나타난 표적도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당한 행동, 정말 바른 행동, 정말 이런 모습들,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그 말을 따랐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과 행함이 일치가 될 수 있는 그런 샘솟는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말에 권위가 생기고, 그래야 우리의 삶에 정말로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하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전도하자 뭐하자 하는 거 다 중요하지만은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과 행함이 하나가 되는 사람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들이 쭉 예수를 쫓으니까요, 복음을 따르니까요, 뭐 큰 기적과 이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 복음이 들어간 곳에 뭐가 있더라? 큰 기쁨이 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뭐가 있다? 기쁨이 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뭐가 있다? 기쁨이 있다. 여러분, 복음은 good news 아니에요? 좋은 소식 아니에요? 기쁨의 소식 아닙니까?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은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았다는 이 기쁨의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환난 가운데 핍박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 예수가 나와 함께 한다는 이 사실, 성령께서 나와 내주하고 계신다는 이 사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할 때 기쁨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성에 그냥 작은 기쁨이 아니라 큰 기쁨인데 이것은 무엇을 얻어서 무엇을 소유해서가 아니라 복음의 말씀을 듣고 큰 기쁨이 있었다고 해요. 여러분, 말씀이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통해서 큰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초대교회 분들 정말 위기 속에서 위기로 끝난 게 아니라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는데 어떤 기회로 만들었습니까? 가는 곳마다 큰 기쁨을 나누는 기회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 교회, 여러분들이 만나는 그곳에 여러분들 때문에 큰 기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기쁨을 나눠주는 정말 행복 바이러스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로 위기 속에서 위기로 기회를 만들어갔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하나님 이 위기 속에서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나타나고 복음과 함께 큰 기쁨을 나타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샘솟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행복 바이러스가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